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한복 모델 선발대회에 나가게 되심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여러분이 떨지 말도록 제가 한복 미인에 대해, 미인 선발대회에 많은 꿀팁, 사이드 팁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를 먼저 소개시키자면 이천십팔 년도 대전 충남 국민 선발대회에서 미세스 부분 일 위 망호를 수상한 민현주이거든요. 음, 여러분, 어, 대회를 앞두고 여러분이 뭘 할까 많이 우왕좌왕 할 텐데요. 제가 일곱 가지 그 사연, 저기 그 팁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날 데이 때 신을 수 있는 그 신발을, 흰색 신발 하이를 사세요. 한복 하이힐이 이제 뭐 저기 한복용이 있거든요. 그것을 사서 이렇게 통굽도 좋습니다. 한 십일 센티미터도 괜찮고 키 작은 사람들은 십일 센티미터까지도 신을 수 있고요. 그 밑에 사람들은 거의 팔 센티미터를 신거든요. 그 신발을 사서 워킹 연습을 하십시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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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복을 입고 정면을 똑바로 보고 사십오 도 각도를 보면서, 음, 걷는 연습을 하세요. 두 번째는 하얀색 레깅스를 사십시오. 하얀색 레깅스는 하얀 속치마보다는 그 레깅스를 신었을 때, 입었을 때 훨씬 더 그날 행동이 더 자연스럽거든요. 또 세 번째는 흰색 양말을 사서 그것을 신, 신으세요. 벗어는 이렇게 기우뚱기우뚱 할 수가 있습니다. 흰 면 양말이 가장 좋고요. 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또 네 번째, 또 더 준비해야 될 것은 이 스포츠 브라탑을 흰색으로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이 한복에는 와이어나 아니면 뽕브라 아니면 일반 브라는 절대로, 어, 낙점입니다. 이 한복 저고리가 뜰 수가 있고 몸, 옷 매무새도 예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얀색 브라탑이나 아니면 스포츠, 스포츠용, 음, 브라탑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와이어 들은 거는 절대로 안 됩니다. 또 다섯 번째는 큰 옷핀과 작은 옷핀을 꼭 준비하십시오. 그 이유는 그날 옷을 입게 되면 살이 빠진 부분이나 아니면은 그날의 그 속치마, 아니면 그 치마들이 이렇게 겉돌 수 있고 아니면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별로 없지만 사실 또 작을 수도 있거든요. 또 아니면 또 너무 남아서 이 옷들이, 천들이 울 수가 있습니다. 그때 긴급 처방할 수 있는 게 큰 옷핀과 작은 옷핀 반드시 준비하시면 어, 제가 고맙다고, 아, 언니가 고맙다고 아마 얘기할 것입니다. 또, 또 한 가지, 머리는 일주일 전에 반드시 다크 브라운으로 어, 미용실 가서 염색을 전체 하세요. 머리가 밝으면 감점이 된다는 거 아시죠? 제일 그 전 그 또 대회를 앞두고 해야 될 것은 하얀색, 하얀 솜털을 항상 이렇게 밀어 놓으세요. 실면도가 좋긴 한데요. 실면도를 할 것 같으면 그날 바로 전날 하면은 얼굴이 붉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오 일 정도 그 안에 해 놓으시면은 아주 화장도 잘 받고 너무너무 예쁘게 된답니다. 여러분, 제가 꿀팁을 가르쳐 드렸죠? 첫 번째는 신발을 사라. 그리고 워킹 연습을 하라. 그 신발을 신고, 두 번째는 흰색 레깅스를 사라. 세 번째는 흰 양말을, 면 양말을 준비하라. 다섯 번째는 하얀색 브라탑을 준비하라. 와이어 들은 거는 절대로 안 됩니다. 네 번째, 큰 옷핀, 작은 옷핀을 준비하라. 여섯 번째, 머리를 다크 브라운으로 염색을 해놔라. 일곱 번째, 솜털, 얼굴의 솜털을 면도를 하고 예쁘게 해놓으십시오. 네, 여러분 많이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 그날 우왕좌왕하지 않을 겁니다. 막상 그 대회 나가기 전에 이런 사이드 팁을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정말 제가 감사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뿅 뿅 뿅.